안녕하세요. 프리미엄 엠비언트 시공 전문업체 에이비클 서울경기지사입니다. 금일 소개드릴 차량은 그랜저 GN7 하이브리드 차량인데요. 순정이 없던 모델이라 고객님께서 ambient 시공 원하셔서 저희랑 충분한 상담 후에 저희 SE 제품으로 시공 도와드렸고요. 금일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기본 라인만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 라인이면 전면이랑 도어 라인, 그리고 고객님께서 캐치 추가하셨거든요. 그럼 차량 시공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러 가시죠. 우선 시동을 걸게 되면 저희 시공 라인 따라서 쭉 불이 들어오면서 welcome ceremony를 하게 되고요. 그 후에 기존에 설정되어 있던 색상이 표출되게 됩니다. 시공 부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여기 보이시면 인터페이스 내비 화면 밑으로 순정 라인 그대로 저희 LED 심어가지고 시공 들어갔고요.
오늘 날씨는 맑고 대기질이 좋은 날이에요.
도어 라인 같은 경우도 순정 라인 그대로 들어가고, 이제 도어 캐치 보시면은 도어 캐치에 그랜저 레터링과 함께 빛이 나오는 그렇게 시공이 들어갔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순정 라인 그대로 들어갔기 때문에 매우 깔끔한 퀄리티 보여드리고 있고요. 특히 이 그랜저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 에이비클에서 시공 경험이 매우 많기 때문에 확실한 퀄리티 보장드릴 수 있습니다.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랜저도 아니고 그랜저 택시 같은 경우에도 고객님께서 많이 찾아주시고요. 그런 이유가 또 저희 퀄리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사용법 간단하게 설명드릴 텐데요. 저희 순정 연동식이라서 셋업 누르시고 차량 들어가셔서 라이트 들어가시면은 저희가 라이트에 실내 무드 조명이라는 메뉴를 활성화해드립니다. 여기서 이제 밝기와 색상 조절 가능하신데요. 밝기 같은 경우는 10단계로 이루어져 있고 0단계로 두시면 모든 빛이 꺼지게 됩니다. 지금 빛이 꺼진 상태로 보시면은 사실 차량에 ambient가 있는지 없는지 전혀 알 수가 없는데, 이렇게 빛이 들어오면 ambient가 딱 들어오면서 차량이 완전히 달라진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밝기는 이렇게 조절하시면 되고요. 색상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저희 메뉴 위에 나와 있는 이 색상들, 한 가지 색상이 아니라 여러 가지 색상이 섞여 있는 multicolor고요. Multicolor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도어 쪽 보시면은 여러 가지 색상이 섞여 있는데 이 기본 색상 이게 베이스고 옆에 있는 색상들이 천천히 라인을 따라서 움직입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지금 이쪽 보시면은 옆에서 조금씩 앞으로 색이 넘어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멀티컬러도 여러 가지 조합이 있으니까 원하시는 색상 사용하시면 되고요. 단색 사용 원하실 경우에는 제일 끝에 이 무지개 색상 선택하시면은 이렇게 색상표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색상 선택하시고 확인 누르시면은 단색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원하시는 색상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밝기랑 색상 순정 인터페이스에서 편하게 사용 가능하십니다. 다음으로는 저희 간단하게 기능 몇 가지 소개해 드릴 텐데요. 우선 SE 모델 같은 경우는 공조 기능이 있습니다. 공조기 온도를 올리면 빨간색으로 저희 시공 라인 따라서 쭉 세레머니를 하게 되고요. 온도를 내리면 파란색으로 세레머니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세레머니 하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저희 자동 밝기 조절 기능인데요. 라이트가 켜지면 빛이 저절로 어두워지는 밝기 조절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라이트가 꺼지면 밝아지고 켜지면 어두워지는 그런 기능이고요. 그 다음에 도어 열림 기능인데요. 이렇게 도어가 열리게 되면 열린 도어 쪽에서 빛이 깜빡깜빡 하면서 문이 열려 있다고 알려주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동을 끌게 되시면 뒤에서부터 저희 라인 따라서 빛이 꺼지면서 굿바이 세레머니를 하게 됩니다.
주차 모드로 전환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저희 SE 제품 시공한 그랜저 GN7 차량 소개드렸는데요. 혹시라도 ambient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저희 에이비클 서울 경기지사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차 모드입니다.